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멀린체인입니다. 우선 멀린체인 같은 경우에 지금 빗썸에 상장 예정인 코인인데 지금 거래 시작까지 약 2시간 50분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거래소 상장 이후에 크게 올라갈지 아니면 하락을 할지 이 변동성을 좀 크게 보여주는 모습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세력들, 이 고래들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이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고요. 멀린체인 같은 경우에 제가 해당 정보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정말 크게 올라갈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현재 이 정보대로 흘러간다라면 지금 최소 5배 이상 펌핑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이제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 제대로 챙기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멀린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해당 정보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좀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매집 구간까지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은 멀린체인 여러분들 정보 확인하시고 좀 수익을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거래 시작하고 급등 나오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좀 많이 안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멀린체인 투자하실 분들 여러분들 해당 정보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010-7292-8020 멀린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시간 상관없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 이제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나와 있고요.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를 제가 한 번씩 공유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 이걸 돈 받고 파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해당 정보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